요즘 회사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야. 과장님은 본인 말만 하시고 신입들은 뭐 알려주면 이해를 한 건지 못한 건지 똑바로 말을 안 하고 대화가 안 된다니까.
맞아. 나도 그 말에 공감해. 가끔은 말이 안 통해서 일하기도 싫어지더라고. 그래도 소통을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관련된 책을 한 권 읽었는데 많은 도움을 얻었어. 관계를 잇는 소통의 세계라는 책인데 우리 삶에서 소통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좋은 소통을 할 수 있는지 여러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더라고. 내가 읽은 내용 중에 인상 깊었던 내용들이 있는데 너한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이 책의 저자는 소통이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말하고 있어. 그렇다고 할 수 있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소통이 공동체에서의 생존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야. 쉽게 생각해서 조직 안에서 소통이 끊어지면 업무 효율이 끊기게 되고, 가정에서 소통이 끊어지면 가족의 붕괴를 피할 수 없기 때문이지. 실제로 부부 세 쌍 중 한 쌍은 하루에 삼십 분도 대화를 나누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런 소통의 사라짐이 정서적 이혼 상태로 빠져들게 한다고 해. 이어서 저자가 말하는 두 번째 이유는 소통이 삶의 행복을 가져오기 때문이야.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를 언급하는데, 행복을 가져다주는 요인에 대해 연구한 결과 흥미롭게도 행복을 주는 건 부와 명예가 아니라 좋은 관계에서 온다는 걸 발견한 거지. 그리고 그런 좋은 관계는 좋은 소통에서 시작된다고 말하고 있어. 하지만 사회가 점차 다각화되면서 많은 현대인들이 소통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저자는 긍정적 관계를 맺을 수 있게 하는 소통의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중 인상 깊었던 두 가지 방법들을 소개해 줄게. 먼저 좋은 소통을 위한 한 가지 방법은 상대가 말하는 요구와 그 뒤에 숨겨진 욕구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거야. 대화에서 상대방의 욕구를 알아차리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욕구 속에 대화의 전체적인 맥락이 있기 때문이야. 하지만 저자는 욕구를 발견하는 일이 굉장히 어렵다고 말하고 있어. 그 점을 빙산의 이론에 빗대어 말하는데, 겉으로 보기엔 작은 얼음 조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바닷속에 거대한 얼음이 감춰져 있는 빙산처럼 사람의 말도 겉으로 들리는 요구는 작아 보이지만 정말 말하고자 하는 욕구는 크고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야.
그래서 저자는 좋은 소통을 위해 상대방의 욕구를 찾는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파이브 와이야. 이름 그대로 이어지는 다섯 번의 질문을 사용해 상대방의 궁극적인 욕구를 찾는 방법으로 문제 해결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기법이라고 해. 다음 두 번째 방법은 거리를 두고 듣는 거야. 쉽게 말해 나와 네가 아닌 제삼자의 입장에서 한 발짝 물러나 듣는 거지. 사람이라면 누구나 듣는 과정에서 잡음과 오해가 발생하기 때문인데, 이렇게 자신을 분리해서 듣게 되면 관객이 영화 속 주인공의 숨겨진 욕구를 쉽게 알아채는 것처럼 상대방의 욕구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라 해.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나의 믿음을 의심하고 상대에게 확인하는 거야. 사람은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옳다는 믿음을 가지고 특정한 행동을 한다고 하는데, 저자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생각을 믿기보다 믿음을 의심하고 상대의 욕구를 파악하기 위해 직접 확인하라고 조언하고 있어. 예를 들어 프로젝트가 늦어질 것 같다고 부하 직원이 말할 경우, 쟤는 늘 제때 일을 마치는 일이 없다니까? 라는 자신의 생각을 믿고 행동하기보단 프로젝트가 늦어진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도와줄 건 없는지 물어보므로 상대의 욕구를 직접 확인하는 방법인 거지. 당연히 이런 방법들은 이전 대화 방식에 비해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번거롭고 귀찮을 수 있지만, 저자는 그 조금의 번거로움이 상대와의 관계를 친밀하고 안전한 관계로 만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 다음으로 좋은 소통을 위한 두 번째 방법은 공감적 경청을 하는 거야. 그냥 경청과 공감적 경청에는 큰 차이가 있는데, 경청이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해 듣는 거라면, 공감적 경청은 잘 듣는 것에 더해 말을 하는 상대방의 내면까지 이해해야 하기 때문이지. 따라서 듣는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에겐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저자는 완벽한 공감적 경청을 위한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어. 첫 번째 방법은 대화에서 한 발 물러나는 거야. 공감적 경청에는 상대를 이해하는 게 포함되기 때문에 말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도 한 발 물러나 오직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만 집중하는 거지. 그리고 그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걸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하는데, 그때만이라도 휴대폰이 아닌 상대의 눈을 바라보고 말하고 있는 상대방의 방향으로 우리의 몸을 움직일 수 있어. 공감적 경청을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적절한 타이밍에 끼어드는 거야.
앞서 공감적 경청은 상대의 이야기에 집중하는 거라고 했지만 입장을 바꿔서 내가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상대방이 듣기만 하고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어떨까? 아마 내 이야기를 듣고는 있는 건지 내 이야기가 그렇게 재미가 없었던 건지 생각하면서 더 이상 말하고 싶어지지 않을 거야. 다시 말해, 끼어든다는 건 적절한 타이밍에 잘 듣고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 맞장구를 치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방법으로 표정과 눈맞춤을 활용할 수 있는데 이야기 분위기나 감정에 따라 적절한 표정을 짓는다든지 시선을 항상 말하는 상대를 향하게 할 수 있다고 책은 알려주고 있어. 다음 세 번째 방법은 감정과 생각의 중심을 잡는 거야. 먼저 감정의 중심을 잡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 상대방의 말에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반응한다든지 혹은 아예 감정적인 대응을 하지 않는 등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야 돼. 오히려 상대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상대는 과연 어떤 기분일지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어. 다음으로 생각의 중심을 잡아야 하는데 생각의 중심을 잡지 않을 경우에 선입견이나 편견, 불신의 생각이 형성되면서 우리의 귀가 닫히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저 사람은 지난번에도 재미없었으니까 어차피 재미없을 거야. 라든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아니까 들을 필요가 없겠지? 라는 중심 잡히지 못한 생각이 자리 잡는 순간 공감적 경청은 불가능해지는 거지. 때문에 저자는 상대의 과거나 자신이 가진 정보는 잠시 내려놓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조언하고 있어. 내가 책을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두 가지 소통의 방법을 이야기했는데 정리하자면 긍정적 관계를 맺기 위해선 상대가 진짜 말하고자 하는 욕구를 파악하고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며 듣는 공감적 경청이 필요하다는 거지. 직접 책을 읽어보면 더 많은 방법들을 배우게 될 거야. 그때마다 회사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실천해보면 좋을 것 같아.
고마워. 들어보니까 책임을 항상 상대방에게 돌리고 있었네. 앞으로 나부터 소통의 방법을 개선해 봐야겠어.